안녕하세요 여러분, 응듀퐁듀입니다. 오늘 영상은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제가 사실 이 응듀퐁듀 채널을 운영하면서 엄청 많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보지 못해가지고 좀 많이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영상 기다리고 있다, 언제 올라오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떠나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사실 오늘 찍고 있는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응듀퐁듀 채널에서는 아마 저를 만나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대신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제 응듀퐁듀를 그만 운영하지만 새로운 채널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응듀퐁듀를 구독해 주셨던 분들은 거기로 다 와주셨으면 좋겠고, 그 공간에서는 여러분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하고 더 다양하게 더 재미있는 영상들로 찾아뵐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! 여러분 조금만 <laughs> 기다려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요. 앞으로도 사랑합니다. 안녕.